네, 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재는요, 꿈틀 국어 문법 완성 제오 단원의 두 번째 소단원 언어와 한글 문제풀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육십일 쪽이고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그럼 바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시간이네요. 언제 끝날지 끝이 보이지 않았던 그 긴 시간, 이제 드디어 마지막 시간입니다. 자, 뭐 감회가 새로운데요. 어쨌든 끝까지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죠. 자, 육십일 쪽 일 번 문제. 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문제를 풀지 않았다면 잠시 동영상을 멈추고 문제를 푼 다음에 이 강의를 수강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풀었다라고 생각하고 수업을 시작할게요. 일 번 다음 상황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문제와 관련이 깊은 언어의 본질. 여섯 명의 아이들은 오른손을 들고 닉이 쓴 서약서를 읽었다. 나는 오늘부터 영원히 펜이라는 말을 쓰지 않겠다. 그 대신 프린들이라는 말을 쓸 것이다. 펜 대신 프린들이라는 말을 쓴대요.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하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맹세한다. 그러고 나서 모두 서약서에 서명하였다. 지금 펜을 프린들이라는 말로 바꿔서 사용한다. 그러니까 이것은 어, 사회 구성원들끼리 약속인 사회성을 어기는 일이 되는 거고, 아마 이 일로 인해서 의사소통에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이 번 문제 갈게요. 다음 표말에 잔디밭에, 표말을 찬, 잔디밭에 붙였다고 할 때 그 기능이 다른 것. 들어가지 마시오. 무슨 기능입니까? 명령적 기능. 잔디를 보호합시다. 이것도 명령적 기능. 간접 명령이죠. 출입 금지. 이건 직접 명령. 금잔디, 벼과에 속한 여러 사리의 풀. 이거는 정보를 나타내는 거죠. 제 허리는 무척 약하답니다. 잔디 생각. 이것도 간접 명령. 그래서 사 번 정보를 전달하는 정보적 기능. 이거 나머지는 명령적 기능이다. 사 번 언어의 특성을, 언어의 특성으로 가장 적절한 것. 실제 무지개는 무수한 색깔의 연속으로 이루어져 있다. 한국어에서는 무지개가 일곱 가지 색으로 표현되어 있는 것과는 달리 라이베리아의 바사어에서는 무지개의 색을 두 가지로 표현하고 있다. 그에 따라 두 나라 사람들은 무지개를 그릴 때도 각각 일곱 가지 색과 두 가지 색으로 그리고 있다. 그러니까 언어의 특성, 그러니까 언어는 사고에 영향을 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뭡니까? 일 번 언어에 의해 사고가 지배받기도 한다. 이게 맞는 말이고요.
이 번 개별적으로 발달하게 된다. 관련 없는 말. 사고를 표현한 도구? 아니죠. 도구였다면 일곱 가지 색깔과 두 가지 색깔로 다르게 무지개 바라볼 필요가 없는 거죠. 문화 관습과 긴밀한 관련? 물론 관련이 있지만 이 보기하고는 지금 관련이 없고요. 언어는 그 대상을 사실적으로 표현하려고 한다. 관련이 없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사 번. 보기와 같은 언어의 변화가 발생하는 이유로 가장 적절한 것. 산을 가리키는 우리말은 원래 맥, 강을 가리키는 우리말은 가람, 또한 백과 천에 해당하는 우리말은 각각 온과 증운이었다. 그러나 이 말들은 이제 모두 사용되지 않고 있다. 그러니까 산이 살아남았고 강이 살아남았고 백과 천이 살아남았다. 다 이거 한자어잖아요. 이거 사실은 어찌 보면 역사성, 생성, 발전, 소멸한다 라는 건데, 언어를 지시하는 대상과 필연적 관련이 없다. 이거 자의성을 설명하는 거니까요. 이번 외래어와의 경쟁에서 밀려나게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사어가 됐다라는 거죠. 새로운 사물을 나타낼 개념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건 아니죠. 그동안 나타내었던 사물의 개념이 달라진 것도 아니고요. 사라지면 대상, 대상이 사라진 것도 아니죠. 여전히 산과 강은 있는 거니까요. 오 번 가볼게요. 다음 대화 상황에서 가, 나에서 드러나는 언어의 기능. 철수가 아저씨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어, 철수군 학교 다녀오니? 이건 친교적 기능이 되겠죠. 밤늦게까지 게임을 하고 있는 아들에게 내일 학교 안 가니? 이건 뭐 하는 거예요? 게임하지 말라라는 명령을 하고 있는 거죠. 알았어요. 금방 잘게요. 기능을 찾아보면 정답은 오 번 친교적 기능과 명령적 기능. 자, 이제 육십삼 쪽으로 가봅시다. 훈민정음의 제자 원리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음자, 모음자는 모두 상형의 원리 맞지요? 자음자는 초성에서, 모음자는 중성과 종성에서? 아니죠. 자음자는 뭡니까? 초성과 중성, 아, 초성과 종성에서 사용되고, 모음자는 어디만? 오로지 중성에서만. 틀린 거죠. 모음자의 초출자와 제출자는 기본자의 겨, 결합으로 만들어진 거 맞고요. 모음자는 소리의 성격에 따라 양성 모음과 음성 모음을 나눌 수 있고, 자음자 니은과 티읕은 소리나는 위치는 같지만 소리의 성질, 이거는 예사소리이고 티읕은 거센 소리가 되는 거죠. 자, A부터 E에 들어갈 문자, 어금니 소리 뭐였습니까? 기본자는 혀뿌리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인 기역, 혀소리는 혀가 윗 잇몸에 닿는 모양인 니은을 본뜬 거고, 입술 소리는 입 모양 미음, 입소리는 이 모양인 시옷, 목구멍의 단면인 이응. 이렇게 가획자는 뭐가 되는 겁니까? 가획자는 기역에 가획을 하니까 키읔, 그리고 이체자는 뭡니까? 옛 이응, 그 니은의 가획, 가획을 했더니 티읕과 티귿, 디귿과 티읕, 죄송합니다. 발음을 잘못했네요. 디귿과 티읕, 그리고 이체자는 리을, 그리고 미음에 획을 더하니 비읍과 피읍, 시옷에 획을 더하니 지읒과 치읒, 그리고 이체자로는 반치음, 목구멍 소리 획을 더하니까 여린 히읗, 그리고 히읗 이렇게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죠. 그러면 이제 A가 키읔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B가 옛, 옛 이응, C가 리을, D가 시옷, E가 반치음 이렇게. 요거 여러분들 요 표는 여러분들이 어, 꼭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 번 세종대왕이 만든 훈민정음 서문이다. 이에 담긴 한글의 창조정신이 아닌 것은 우리나라 말이 중국과 달라 한자와는 서로 통하지 않는다. 중국과 다르다 라는 거. 자주정신. 이런 까닭으로 어리석은 백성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마침내 제 뜻을 펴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 내가 이것을 가엽게 생각하여 새로 가엽게 생각하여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 애민정신, 새로 스물여덟 글자를 만드니 새로 만들었다. 창조정신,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쉽게 익혀서 날마다 쓰는데 편안하게 하고자 할 따름이로다. 실용정신, 근면정신 없어요. 일음절의 말, 이거 굉장히 좋은 문제. 보기의 조건에 맞는 일음절의 말. 초성은 자음이죠. 기본자이면서도 목구멍을 상형하여 만든 소리는 뭡니까? 이응, 목구멍 소리. 기본자이면 사람을 상형하여 만든 소리는 이, 천지인에서 이. 기본자를 제외한 혀소리이면서, 아, 혀소리. 혀소리라 그랬으니까 뭡니까? 니은이 되는 거죠. 근데 기본자는 제외하라 그랬죠. 그러니까 디귿과 티읕이 있고 이체자는 뭡니까? 리을인데 가획의 원리가 적용되지 않았다라 그러니까 기본자도 아니고 가획의 원리도 아니면 뭐가 된다? 리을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일음절 이거 합체해 볼까요? 이응, 이, 리을, 일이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문제 굉장히 좋은 문제예요. 이게 음운의 변동에서도 이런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자, 보기는 가, 보기 가, 나는 휴대전화의 대표적인 자판 배열이다. 꿈틀을 입력하고자 할 때 가와 나에서 다섯 번째로 눌러야 할 소리. 가를 기준으로 꿈틀을 치려면 어떻게 쳐야 됩니까? 쌍기역을 만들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사를, 사를 세 번 눌러야 되죠. 그럼 쌍기역이 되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우를 누르려면 삼하고 이를 눌러야 되죠. 이가 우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미음은 영, 영을 두 번 눌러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틀이니까, 어, 틀은 어디 있습니까? 육, 육을 두 번, 육, 육. 맞죠? 은은 뭡니까? 삼 번. 그 다음에 리을이니까 오 번을 두 번. 이러면 꿈틀이 되는 거고, 가는 이렇게 하면 되니까 다섯 번째라 그랬죠? 다섯 번째는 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를 한번 해봅시다. 나. 나에서 꿈틀 하려면요, 병서를 해야 되니까 일 번하고 뭐를 눌러야 됩니까? 샵. 그죠? 병서는 나란하게 쓰는 거니까 나란할 병자니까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우를 찾으려면 육을 두 번 눌러야 되네요. 어, 미음을 치려니까 오 번을 눌러야 되네요. 그 다음에 티읕은 어디 있습니까? 티읕은 뭐 해야 됩니까? 가획을 해야 되죠. 뭐에서 가획을 해야 됩니까? 니은에서 가획을 해야 되니까 이 번을 누른 상태에서 별표를 두 번 눌러야 티읕이 되는 거고, 은은 영 번을 누르면 되는 거고, 리을은 사 번을 누르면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어, 지금 다섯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오를 눌러야 돼요. 나에서는요. 그래서 이하고 오 번인 삼 번이 되는 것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돼요. 한글의 우수성 중 다음과, 다음의 설명과 가장 관련이 깊은 것. 키읔은 같은 위치에서 발음되는 기역에 획을 더해서 만들었다. 획을 더했다는 거죠. 굉장히 어떻게 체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삼 번 체계성이죠. 자, 그 다음 이제 수능 맛보기. 일 번 보기에 밑줄친 표기 중 맞춤법에 맞지 않는 것. 일 번 잊을래야 라는 거 아니고요. 잊, 으, 려야 이렇게 바꿔야 되는 거고요. 바람 맞고요. 더 기다릴 개가 되는 거고요. 객적은 맞고요. 설레임, 이거 아이스크림 때문에 많이 틀리는데 이거 아이고 아이고 셀럼이 아니라 설렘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틀린 게 가다마, 가다마 삼 번이 되겠습니다. 아, 보기를 바탕으로 표준 발음에 대해 학습할 때 적절하지 않은 것. 십삼 항부터 십오 항까지를 기준으로 해서 일 번을 분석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기를 잘 읽고 그리고 일 번부터 오 번을 분석해내면 됩니다. 자, 보세요. 일 번 십오 항에 의하면 십오 항을 볼게요. 멋있다는 멋있다로 발음하는 게 원칙이군. 원래 뭡니까? 받침 뒤에 아, 어, 오, 우, 위들로 시작하는 실제 형태소가 연결되어 있는 경우 대표음을 바꿔서 뒤 첫 음절로 보낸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음절의 끝소리 규칙 기억나시죠? 가느다란 물방울 기억나시죠? 그러면 이 시옷의 대표음은 뭐로 가는 겁니까? 디귿으로 가는 거잖아요. 디귿으로 가는 거니까 여기 다만 맛있다 멋있다는 맛있다 멋있다로 발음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는 했지만 어쨌든 이게 원칙인 거는 맞는 말이죠. 우리 이거 음절의 끝소리 규칙 이거 가느다란 물방울 이거 기억나셔야 됩니다. 이거 지금 뭔 소리지? 이러면 곤란해요. 그러니까 대표음으로 바꿨어요. 시옷의 대표음은 뭡니까? 디귿이잖아요. 디귿으로 바꿔서 뒤로 넘겨주는 거죠. 이해되시죠? 네, 그걸 좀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두시면 예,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강바닥에 골시 잡혀 있었다 해서 골시는 골시로 발음해야 되겠군. 어, 이거 맞죠? 지금 뭐 때문에 그런 겁니까? 지금 이게 십사 항을 기준으로 놓고 보면 되겠죠. 십사 항. 십사 항이니까 어, 십사 항에서 겹받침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뭡니까? 시옷이기 때문에 된소리로 발음한다. 시옷이 넘어가니까 된소리. 이거 맞는 말. 삼 번 밭에 나가다 해서 밭에를 밭에로 발음하면 십삼 항에 위반이 된다. 나와 있잖아요. 십삼 항에 보시면 헛받침이나 쌍받침이 모음으로 시작된 조사나 어미와 그리고 접미사와 결합되는 경우 제음가대로 뒤음절로 옮겨서 발음한다. 이걸 그냥 티읕을 뒤로 넘겨서 밭에로 발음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맞는 말. 십사 항에 의할 때 앞으로는 달글을 다글로 발음해서는 안 되죠. 왜냐하면 뭡니까? 십사 항에서는 뭡니까? 겹받침일 경우에 그냥 뭡니까? 두 번째 것을 뒤로 넘겨서 달글 이렇게 발음해야 되는 거죠. 맞는 말. 오 번이 틀렸는데 늪을과 느밥의 발음이 다른 것을 띄어쓰기 때문이군이라고 했지만 이게 틀렸어요. 왜 틀렸냐면 지금 여러분들 왜 틀렸냐면 여러분들 지금 이걸 잘 보세요. 십삼 항과 십오 항을 볼 때 늪을, 늪을 같은 경우는 뭡니까? 을과 앞이 문법적 성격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을은 조사이고 그리고 앞은 실질 형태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넘겨서 발음을 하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는 뭡니까? 대표음으로 바꿔서 비읍으로 바꿔서 넘기기 때문에 느밥이 된다라는 거. 띄어쓰기 때문이 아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걸 어렵게 느낄 수 있는데 결국은 보기에 제시된 어떤 문법적 자료를 바탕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그걸 분석해서 잘 적용시키면 어렵지 않게 근거를 갖고 풀어낼 수 있습니다. 삼 번 보기 일과 이를 참고하여 띄어쓰기가 적절하지 않은 것. 조사는 그 앞말에 붙여 쓰고 의존명사 띄어쓴다. 여기 보시면 의존명사, 의존명사, 조사. 그럼 이게 어떤 뜻으로 쓰였는가? 이런 뜻으로 쓰였냐? 아니면 이런 뜻으로 쓰였냐? 아니면 이런 뜻으로 쓰였냐라는 걸 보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시면 돼요. 너만 좋아하는 거 잘 알잖아. 이건 보조사로서 쓰였으니까 너만 맞는 말. 보기만 해도 좋은 걸 어떡하니? 보조사 맞지요? 이럴 바에는 안 가느니만 못하다. 이것도 보조사가 되는 거고, 이게 대체 얼마 만에, 이거 띄었어야 되죠. 왜냐하면 몇 번입니까? 이건 일 번, 만 일 번. 동안이 얼마간 계속되었음. 못 본 지 오랜만이다 이 소리죠. 그러니까 이건 만 일 번의 뜻이기 때문에 사 번이 틀렸고, 내가 화내는 것도 이해할 만은 해. 이 만은 만 몇 번입니까? 타당한 이유가 있다. 그러니까 뭡니까? 만 이 번이 되는 거죠. 어렵지 않죠? 자, 사 번 보기를 참고할 때 인명과 지명의 표기가 적절하지 않은 것. 중국 인명은 과거인과 현대인을 구분하여 과거에는 종전의 한자음대로 표기하고 현대인은 중국어 표기법. 그러나 현대인이라 하더라도 손문, 모택동, 장개석과 같은 표현은 관용으로 허용할 수 있다. 일본은 일본 인명은 일본어 표기법. 중국 지명은 우리 한자음대로 적고 현재 쓰는 것은 원음대로. 일본 지명은 모두 원음대로. 다만 중국 및 일본의 지명 가운데 동경, 상해, 대만은 한국 한자음으로 읽는 것, 읽는 관용도 허락, 허락한다. 일 번의 성룡은 현대인이죠? 성룡이라고 하면 안 되고 뭐라고 합니까? 청룽이라고 해야 되니까 일 번이 틀린 거고요. 나머지는 다 맞습니다. 자, 다음 이제 마지막 페이지. 보기를 통해 알 수 있는 언어의 특징. 전통적으로 우리 민족은 가족을 중시했고 대가족을 이루며 한데 모여 살았다. 가족 구성원들 사이의 항렬과 수직적인 질서를 중시하는 문화 때문에 우리말에는 호칭어나 지칭어가 다른 나라에 비해 매우 세분화 체계화되어 있다. 우리말에서 큰아버지, 작은아버지, 삼촌, 외숙, 고모부, 이모부 등과 같이 분화된 친족어가 영어에서는 uncle로 통일되는 것이, 통용되는 것이 이러한 사실을 증명한다. 이것은 뭘 증명하는 겁니까? 언어에는 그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이룩한 다양한 문화가 반영되어 있다는 거죠. 이 번이 맞는 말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육 번 휴대전화의 한글 입력 방식. 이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 자, 가에는 초송자의 제자 원리인 가획과 병사의 원리가 주로 반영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일 번 같은 경우가 말이 맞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요. 가획의 원리가 주로 반영된 건 뭡니까? 나예요, 나. 가가 아니라 나를 보시면 가획과 병서를 쓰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나가 가획의 원리, 병서의 원리가 주로 반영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고, 나는 천지인을 상용한 중성자의 활용이 주된 입력 방식. 그렇죠. 그런데, 그런데 주된 입력 방식이라고 했는데요. 천지인 활용도가 높은 것은 나가 아니라 가가 되는 거죠. 여기 가, 천지인. 왜냐면 여기는 모음이 다 뭐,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초출자, 제출자로 다 만들어 놓은 초출자를 가지고 이제 획을 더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가가 맞는 거고요. 가에서는 발음기관에 따른 소리의 분류가 정확하게 이루어져 있다라고 했는데, 자, 이것은 지금 시옷과 함께 지금 뭘 묶었어요? 시옷하고 히읗을 묶었잖아요. 그리고 이응하고 미음을 묶었잖아요. 이거 같은 소리가 아니잖아요. 분류가 정확하게 이루어져 있지 않죠. 가와 나 모두 가획의 원리를 부분적으로 반영하고 있다. 왜냐면 가에서는 영 번하고 팔 번을 제외하고는 이거 다 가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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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획. 뭐 사실 이건 이체이긴 하지만 그 부분적으로 적용되어 있는 거 맞고, 그죠? 여기에서 가획, 이건 뭐 아까 가획이 더 많이 돼 있다 그랬으니까 사 번, 그 부분적이다라는 말. 이래서 국어가 어려운 겁니다. 오 번은 뭐가 틀렸습니까? 동일 문자 입력을 위해 누르는 횟수가 같습니까? 달라요. 달라요. 아까 꿈틀할 때 생각을 해보시면 다르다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사 번이 틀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배운 것 마무리 여러분들 잘 하시고 복습을 꼭 하셔서 여러분들 것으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오늘까지 해서 이제 그 대장정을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꿈틀 국어 문법 완성. 여러분들은 이제, 어, 국어를, 국어에 나오는 문법을 총 정리를 하셨습니다. 배운 것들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다시 한번 이론 읽고, 읽어보시고 관련된 문제도 좀 풀어보신 것들을 다시 한번 복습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여러분들의 그 실력이 더욱더 나아지리라 생각합니다. 어, 힘들었을 겁니다. 아마 힘들었을 그 긴 시간 최선을 다해서 공부해준 여러분들께 감사의 박수, 그리고 정말 성실하다는 축하의 박수를 건네고 싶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